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금구리 마을의 감사를 맡고 있는 예, 조준광입니다. 예, 저희 마을은 참 오래전부터 어, 농사를 해 나오면서 이 대추를 심게 되었습니다. 이래서 어, 대추 마을로 유명한, 유명해졌습니다. 예, 대추 하면은 예, 전국에서 경산, 경산 하면은 뭐 대추입니다. 이래서 경산 중에서도 예, 우리 마을 금구리 마을이 예, 주산지가 되어 있습니다. 아, 예, 우리 마을은 백칠십이 가구에 삼백오십여 명의 주민이 지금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마을의 형성은 예, 북으로는 금호강, 예, 남으로는 예, 오목천이 있어가지고 그 사이에서 형성된 마을입니다. 어, 마을을 형성될 때에는 예, 금구리의 그 지명이 유래가 예, 금호강변에 모래가 이렇게 쌓여 있는 모습이 예, 금빛 나는 또 거북의 모습이라고 해서 어, 명명한 것이 예, 금구리로 되, 명명되었습니다. 일부 이제 우리 청년 농업인들은 어, 벌써 어, 대추를 그만하고 복숭아로 지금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 이 지역은 암양 어, 금구리 지역은 어, 일조량도 좋고 어, 온도도 어, 괜찮아 가지고 이래서 상당한 어, 그 메리트가 있고요. 이래서 이제 젊은 청년들은 복숭아로 지금 많이 바뀌어서 에, 지금 농사를 하고 있는 그런 음, 곳입니다. 아, 이래서 주민의 소득도 높고 행복한 그런 음, 마을입니다.